지금까지의 평범했던 일상이 한순간에 끝나버렸다. 나는 차에 치여 머리를 심하게 다쳤다.
보면 알겠지만 에밀리는 호흡은 하지만 움직일 수 없어. 식물인간 상태야.
<laughs> 엄마, 너무 슬퍼하지 마. 나는 의식이 있는 상태이다. 그래서 사람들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 그렇지만 몸은 전혀 움직일 수가 없다.
오늘만큼은 형한테 잘해라.
내가 할 말이거든? 이 두 사람은 삼촌과 고모. 어린 내가 봐도 이 세 명은 사이가 좋지 않다. 잘은 모르겠지만 아빠 쪽 가족관계는 복잡하다고 들었다.
오늘 에밀리를 위해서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 우리 사이에 여러 일이 있긴 했지만 에밀리에게 있어서 너희들은 몇 안 되는 소중한 친척이면 틀림없지. 너희들에게 긴히 말해둘 게 있어. 에밀리는 나와 아내에게 있어 소중한 딸이야. 딸 바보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착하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딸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야. 사고가 난 것만 해도 슬픈 일인데 또 하나 너무나 슬픈 일이 있어. 에밀리 뇌에는 악성 종양도 있었어. 세상에, 의사 말로는 이대로 생명유지 장치를 연결해서 살아있게 한다 해도 종양이 점점 커진대. 그렇게 되면 식물인간 상태에서 깨어나기는커녕 목숨도 오래 유지하지 못할 거래. 그래서 나랑 아내가 생각한 게 있어. 놀랄지도 모르겠지만 마지막까지 잘 들어줬으면 해. 에밀리를 냉동 보존하려고 해.
뭐라고? 냉동 보존?
그런 게 가능하긴 해? 지금의 기술로는 뇌와 신체를 안전하게 냉동 보존해두는 것까지는 가능해. 거기에서 다시 되살리는 건 아직 도달하지 못했지만.
지금부터 몇십 년, 몇백 년 뒤가 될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인체 소생 기술이 발달된 후에 그때 에밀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주고 싶어요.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냉동보존 시술과 보관은 책임지지만 소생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는다 라는 거죠? 어디서 들은 적이 있어요. 비용이 꽤 들지 않아?
연간 일억의 보관료랑 회비가 별도로 들어. 잠깐만! 인간한테 그런 일을 하다니 말도 안 돼. 그 정도 돈이 있다면 사회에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만해. 자기 회사가 잘 안 된다고 그러는 거 꼴불견이거든? 가족의 돈을 자기 몫으로 챙기려는 것부터가 오빠한테는 비즈니스 재능이 없는 거라고.
뭐, 뭐라고?
나는 귀찮은 일에 엮이고 싶지 않으니까 굳이 말리지도 도와주지도 않을 거야. 그렇긴 해도 내가 부모라면 내 아이한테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지만.
아이가 없으니까 부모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뭐라고요?
두 사람 다 에밀리 앞에서 그러지 마. 어쨌거나 이건 이미 정한 일이야. 에밀리에게 작별 인사를 하자.
이렇게 해서 나는 냉동 보존되게 되었다. 순서대로 작별 인사를 받았다.
에밀리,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랄게. 나도 그래. 또 보자.
꼭 다시 만나자. 모두와 악수를 나눈 다음 담당자에게 넘겨졌다.
그 뒤 나에게 연결된 생명보존 장치가 제거되었다. 잠깐만요. 나는 움직일 수 없을 뿐이지 의식은 있단 말이에요. 수, 숨이... 생명유지장치가 제거됨과 동시에 냉동 처리가 시작되었다. 조직이 손상되지 않도록 체액을 배출하고 동결액을 주입하는 것이다. 그 온도는 영하 백구십육 도씨. 내 몸은 얼려졌다. 뇌는 별도로 적출되어 액체질소로 채워진 진공단열 용기에 보관되었다.
인간을 소생하는 기술이 확립될 때까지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릴지 알 수 없어. 하지만 언젠가 분명.
오십 년 후 마침내 냉동 상태의 인체를 소생시키는 기술이 확립되었다. 내 몸은 해동된 다음 뇌의 종양을 절제하는 수술을 받고 식물인간의 원인이었던 신경절도 결합되었다. 어, 어... 아, 정말 다행이야. 어? 나 어떻게 된 거야?
우린 이렇게 너와 다시 만나는 날을 기대하고 있었어. 설마 진짜로 실현될 줄이야.
미래일은 알 수가 없네.
네가 다시 살아 돌아온 걸 기뻐하고 있어. 이들이 누군지 알겠니?
내가 냉동되기 전에 삼촌과 고모가 곁에 있었던 건 기억나요.
음, 모처럼 목숨을 건졌으니 가능한 사회에 도움이 되어주면 좋겠구나.
있잖아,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다시 살아난다는 건 어떤 기분이니? 음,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두 분을 다시 만나서 기뻐요.
지난 오십 년 동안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놀랄 일도 많을 거야.
그렇지만 걱정 마. 엄마와 아빠가 곁에 있을 테니까. 엄마랑 아빠 지금 몇 살이에요?
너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 백 살이 되어버렸어.
백 살. 그럼 내가 애써 다시 살아났는데 엄마랑 아빠는 곧 죽는 거야? 한순간 멍하니 있던 엄마 아빠는 웃기 시작했다.
<laughs> 웃어서 미안해. 하긴 오십 년 전이었다면 그랬겠지.
지금 의학기술로는 사람이 백이십 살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어. 아직 죽을 나이는 아니야. 어? 정말이야? 그럼 다시 함께 살 수 있는 거야? 오십 년 후에는 이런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천십육 년 시점에서 이미 삼백오십 명이 냉동 보존되어 있다고 한다. 인간의 기술은 어디까지 발전하는 것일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모두의 솔직한 댓글로 더 재밌는 채널로 만들어줘.